자, 이번 주제는 고모 이모입니다. 영상 보시죠.
한번 봅시다. 내가 맛있는 밥 사줄게.
여사님 오늘 시월 삼일이니까 날짜를 정합시다 오늘.
그런데 이날 최 씨는 이명수 기자 앞에서 김건희 여사의 고모인 김혜섭 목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
여보세요?
김 목사는 보수적인 성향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하게 지지해왔습니다.
저는 어, 이천십구 년 조국의 사태가 있을 때부터 대검 앞에서 여러분들 텔레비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화환 전시회를 보셨습니까? 네, 그 한, 화환 전시회 주도자가 저입니다.
알고 있어 뭐해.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. 내, 내 돈 삼억 칠천 썼어.
대선 기간 유튜버들에게 돈을 줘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.
근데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요, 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모와 고모가 저렇게 편하게 통화를 할 수 있다? 사돈인데 그게 가까운 동거를 할 수 있는 관계들이 아니거든요.
네.
음. 아니 그 이 취재 같은 경우에는 그 검찰총장 때부터 하원 전시.
예.
아 분명히 얘네들이 극우 유튜버들이 그냥 움직이진 않을 건데 심증만 있다가 이모하고 고모하고 통화 도중에 김혜섭이란 고모가, 김건희 친고모가
네네.
네.
유튜버도 관리하면서 삼억 칠천억이라는 돈을 썼다.
네. 그러니까요.
아 이게 이제 물증이 나온 거잖아요.
네.
제가 볼 때 약간 개척교회 목사님 같으신데?
목사, 그러니까 목사 같지도 않는 목사예요, 그냥. 어, 목사 아니에요.
그러니까요.
예, 목사.
극우 세력이에요, 극우 세력.
예,
이게 혼자
그 자체.
예, 예.
십자가 걸어놓고, 예.
예, 그랬을 수도 있어요. 요즘은 그런 사람도 있으니까.
고모하고 이모는 예전에, 최근은 아니고 예전에 초창기에 좀 같이 이제 뭐 나이도 비슷하고 그래서 동갑이라고
네. 예.
예, 동갑이고 그, 네.
그랬나요? 예, 그래갖고 좀 친분이 있었대요. 과거에. 과거에. 그랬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뭐 늘 보는 사이는 아니라 멀어졌다가 예전에 같이 친해졌던 사이인, 친했, 한때 친했었던 사이인데 이모가 이제 전화하니까 반갑게 전화 받아서 어찌됐건 또 중간에 최은순 김건희라는 공통 분모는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
음. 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, 아, 송파 그 장미 아파트 살았을 때 고모가 처녀였거든.
양쪽에서 수혜를 오십 퍼센트씩 받았으니까. 네.
처녀였을 때 이제 그 애들 밥 해주고 그런 장미 아파트에 있으면서 이제 그 이모가 이제 또 찾아오면 그게 같은 저기 시집 안 간 이제 나이도 동갑이니까 어디 놀러도 다니고 그랬던 추억이 있었던 거죠.
음.
그래도 잘 살았네요.
그러니까 이렇게 몇십 년 만에 통화가 된 거지.
예.
근데 또 추억이 있으니까 통화를 저, 저 옆에 있는데도 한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이상 통화했죠.
와, 나, 남자들끼리는 삼 분 이상도 힘든데.
<laughs> 이게 보면
남자들 이야기하다가 야, 야, 만나서 임마 술 한잔 한잔 먹으면서.
다 공작이고 다 조작입니다. 예전에 그 조국 사태 났을 때 뭐 시민들이 지지한다고 뭐 화환 쫙 대검
예.
예, 예.
앞에 쫙 깔려 있는 거 언론들이 가서 엄청 보도했잖아요.
예.
막 정의로운 검찰인 것처럼 이렇게 시민들이 지지한 것처럼. 김혜섭 목사가 뭐 목사란 말도 진짜 그렇고 김혜섭이가 다 뒤에서 돈 대갖고 시켜갖고 화환 깔았던 거죠.
이게
시민들이 지지하는 것처럼.
예.
삼억 칠천만 원이면 화원 육만 원짜리를 하면은 거의 한 오만 개 이상을 갖다 깔 수
아휴.
아니 그 하원은
있는.
하와는 별도고, 하와는 별도고, 하와는 그때 그랬고 대선 때 또 삼억 칠천을 썼다는 거죠.
별도고, 예, 별도고, 예, 네,
유튜브들한테 용돈 줘가면서 대선, 윤석열 대선 운동하라고.
음,
이게 짧게 편집해서 그런데 구체적으로 나옵니다. 요새 밥 안 사주고 차비 안 사주고 용돈 안 주면 누가 와서 이래?
그렇죠.
다 내 돈 써서 시킨 거야. 예. 그리고 이명수 기자님이 사실 저 때는 보도를 안 했는데 돈 받은 유튜버까지 취재를 해요.
네.
예.
예.
대단해.
<laughs> 돈 받아. 야, 너 그때 김혜섭한테 돈 받았냐?
대단해요, 대단.
그래갖고 받았는데요.
<laughs> 그래서
<laughs>
구체적으로 액수까지 얘기합니까?
아니 십만 원 받았다고.
아.
검찰총장 다시 검찰총장 그 하원 전시 때
예.
예.
그때 이제 십만 원으로 받았고 추울 때 김, 그 김혜섭이가 대검의 그 극우 유튜버들한테 파카 추우니까 파카 다 다시 돌리고.
네. 아. 진짜 가족의 마음으로 <laughs> 지원을 했네요.
예.
극우 유튜버들한테.
그 실제 그래서 그 저희는 이제 검찰 개혁 이런 게 윤석열의 난 때 일 차 난이죠.
네. 네. 네.
어, 조국 교수를 제물 삼아서 우리가 그 서촌 맨날 갔었잖아요.
그렇죠.
그때 느낀 게 화환이 그때도 저희는 조작이라는 걸 알았어요.
네.
왜냐하면 음. 화환이라는 게 얼마나 우리나라 꽃집이 많아요. 그다음 화환 제작 형태도 다양해야 되는데 화환이 다 똑같아.
그쵸. <laughs> 맞아요. 그때부터 그 의혹이 있었어요.
그래서 아 이거 작전 세력이 특정 화환 회사하고 연결해가지고 무작위로 막 찍어내는구나.
네, 맞아요.
다 똑같아 리본만. 근데 리본에 적힌 뭐만 달라. 뭐 갑자기 뭐 정의로운 사람들, 정의로운 기독교연합, 뭐 극우단체 있잖아요.
음,
뭐 무궁화연합, 애국연합 다 요것만 다르게 화환이 똑같다는 걸 알았는데 저번에도 윤석열 탄핵 그 추진될 때도 용산 대통령실의 화환을 저기 이태원 입구까지 이렇게 대통령실 해놨더라고요.
음, 네, 음, 음, 예, 예, 예,
똑같아 또 역시. 음. 역시 김혜섭, 김건희 세력이 돈 주고 개입했을 거예요.
예,
길이 짧은 거리는 아닌데.
그렇죠. 예.
예, 아 그렇게 예상하고 계시구나.
예.
예, 예,
그랬더니 여기 댓글을 이렇게 써주셨어요. 우리 으아 들이대 김은국 선배가 주진우 씨랑 인터뷰를 한 게 있는데, 야, 진보는 그 많은 사람 돈을 매일 어떻게 주냐? <laughs> 그때
음,
안 준다니까.
주진우 기자가 그랬거든. 진보는 자발적으로 와요. <laughs> 그 얘기를 했던 영상이 있거든요.
음,
이렇게 또 댓글을 또 달아주셨네요.
맞아요.
자, 그리고 저희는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고모.
생방이 아니, 생방이 아닌 거로 생각하는 분이 많네요, 의외로.
그러니까 의심하는 분들이 많아요. 예.
음,
생방입니다. 한번 읽어드려야 돼, 막 한
예, 읽어, 한번
네.
번씩.
자, 그러면
읽어줘야 돼.
예.
조양대구님, 푸른구름님, 뿌띠님, 에또님, 콩이님, 안진걸님, 곱, 곱타니님.
그렇죠. 어, 조양대군님. 저도 달았어요.
여유로우신 거예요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지금 댓글 달 시간 있으시고?
저 슈퍼챗 쏘려고 너무 고마워서.
아, 그래서 네, 한 걸음씩 저, 어, 뜸 푸른 구름, 콩이, 곱다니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. 우리 숙자 이모 오백만 원 갚으라고 계속 댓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숙자 이모는 분명히 저희 방송을 보실 것 같아요. 명수 명수 이명수 기자 때문에.